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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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러분의 귀염둥이 오십다섯 살 부산 꼴통 트렁통 텅텅 떠러러러렁 텅텅 꼴통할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 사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하하하. 제가 있는 곳은 여기 이제 덕천 로타리, 부산시 북구 덕천 로타리입니다. 요 밑에 로타리 땅 밑에는 덕천 전철역이 있습니다. 북구에서는 그래도 이 지역이 굉장히 그 번화한 지역입니다. 번화가에 속하고, 저는 오늘 구포시장을 가기 위해서 지금 출발을 했고요. 요 왼쪽에 보면 가물치집 보이지요? 이 집이 아주 오래된 전통 있는 집입니다. 어, 가물치 한 번씩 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물치, 붕어, 미꾸라지, 잉어 막 여러 가지 파는 그런 가게입니다. 그래서 몸에 좋은 거 한 번씩 이렇게 사러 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. 전통이 있다 보니 다 믿고 삽니다. 이게는. 한 번씩.
이 집도 역사가 엄청 오래됐습니다. 사장님, 이 집 엄청 오래됐지? 그치? 약 삼십 년 된 집입니다. 아, 또 옛날에는 또 흐름하게 깔끔하게 안에 가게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
자, 이제 가물치집을 뒤로 하고 본격적으로 구포시장을 탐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이고 어디로 갔고 이리 갈까 저리 갈까, 이 구포시장이 골목이 하도 많아요. 사실은 이쪽 말고 전철 올라오는 쪽에서 올라가는 길도 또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가는 게 조금은 그래도 이제 시장 풍경이 바로 와닿으니까, 전철역에 내려가지고 올라가면은 좀 시장스럽지가 않고 약간 조금 막 상가처럼 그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 이쪽으로 와가지고 시장을 바로 가는 방향으로 지금 가는 거고, 여기가 시장 입구가 돼갖고 제일 목 좋은 자리입니다. 자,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원래요, 구포는 그 구자, 구자가 무슨 구자냐면은 거북이 구자입니다. 요 모형, 요 땅 모형 형태가 이제 거북이를 좀 닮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구자를 쓰고 포, 내는 항구포, 예, 그래서 구포.
요 구포는 조선시대 때부터 장이 있었어요. 요 주변에 보면 김해도 있고 삼랑진, 양산, 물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변에가 그 부락들이 저 사람 백성들이 많은 데가 좀 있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다 자기들 이제 생산물 같은 거를 만드는 거를 내다 팔아야, 팔아야지 자기들도 먹고 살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구포 그 요 바로 옆에가 낙동강입니다. 구포요는 지금 앞에 보셨던데 그 도로 바로 옆에가 뚝 하나 사이에 두고 그거가 바로 낙동강입니다. 낙동강. 그래가지고 그 조선시대 때 이제 각 그런 뭐 양산, 김해, 물금 이런 데 사람들이 이제 그 낙동강에 이제 배를 타고 자기들이 생산한 농산물이라든가 뭐 축산물 요런 것도 갖고 요 어부들은 고기 잡아 가지고 그런 거 들고 요 구포역에 다 모인 거예요. 요 하구에. 그래서 이제 장이 시작됐답니다. 조선시대부터. 그리고 여기는 저 일 년에 한두 번씩 그 또 축제가 구포 강나루 축제를 해가지고 구포 강나루 축제는 백 퍼센트 하는 거 또 구포 뭐 축제가 또 하나 있긴 있어요. 구포 국, 국수 축제인가 하여튼 뭐 그 매년 하는 축제가 있는데 올해는 저는 이 코로나 때문에 막 축제 같은 거를 하나도 못 다니까, 못 다니니까 저는 이 유튜브 하는데 굉장히 지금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. 그 막 올해는 어쩌든가 제가 그 구독자 천 명만 치우면은 막 내년 되면은 저는 아마 날아다닐 겁니다. 너무나 보여드릴 게 많아요. 부산뿐만 아니라 원래 올해에 제가 항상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올해 어, 울산 전철이 개통이 되고 마산 전철이 개통이 된다고 그렇게 저도 알고 있었는데 울산 전철은 올해, 올해 하반기에 개통된다 그러는데 마산 전철이 올해 개통을 못 한다고 합니다. 그 뭐 저 터널 공사하다가 터널 공사 그래서 뭐 뚝이 뭐 물이 지하수가 터지는가 그래갖고 공사가 일 년 정도 delay 돼 가지고 내년이나 돼야 지금 개통을 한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그 마산 쪽은 좀 못 갈 것 같아요. 당, 그 내년까지는. 울산은 제가 올해부터 사부작 사부작 다니기 시작할 겁니다. 울산은 여기 꼭 전철 안 다니도 요 무궁화 타면 몇 발 안 되거든요. 저 기장 가가지고. 그래서 제가 울산은 제가 해, 날이 좀 풀리고 하면은 울산은 그 제가 찾아가서 많이 그 저 그 울산도 좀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막 찢어, 찍어 올릴 거예요.
그리고 요 구포시장 보면은 요 각 골목마다 그 길 이름이 다 있습니다. 일 번 길, 이 번 길 이런 식으로. 지금 보이는 이 길은 국밥 삼 길인가 아마 그런 구포시장 삼 길인가 그런데 전부 국밥 골목입니다. 그 수구레, 그 구포시장 하면 또 수구레 국밥이라고, 제가 뭐 수구레를 설명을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고, 요 뭐 수구레 국밥 돼 있죠. 요 부, 구포하면 무조건 국밥입니다. 구포는 국밥이 굉장히 유명합니다. 특히 그 수구레 국밥이라는 게 참 유명한데, 어, 사실은 저도 안 먹어봤습니다. <laughs> 부끄럽지만 <laughs> 옛날에 그 뭐 용처럼 생긴 그게 수구레인가 하여튼 옛날에 저는 그걸 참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한 게 있더라고요. 그 뭐 안에 내장처럼 돼가지고 그 하여튼 그게 수구레인가 잘 모르겠는데, 아이고 없이 살다 보니 잘 못 찾아다닙니다. 참 부끄럽네요. 그래 이제 제가 또 이거 유튜브 해갖고 수익이 좀 생기고 이러면은 제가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아마 보란 듯이 돈 만 원 들고 다니면서도 한 백만 원어치 효과를 제가 볼 수 있게끔 영상을 만들어 볼 테니까. 예, 그거는 제 능력이죠. 그죠? 이거 보면 전부 국밥집 아닙니까? 내장국밥, 수육국밥, 뭐, 요거는 뭐야? 족발이에요, 족발. 돼지 껍데기인가? 지금 제가 이제 현장에서 녹음을 하다가 바로 현장에서 동시, 얘는, 아이고, 돼지, 그 육수입니다. 돼지국밥 육수. 냄새가 정말 좋았습니다. 그 제가 이어폰을 끼고 현장에서 바로 녹음을 하다가 이어폰이 이제 좀 안 좋은 게 되다 보니까 그 흠이 이상한 소리가 가만히 서가지고 녹음을 할 때는 괜찮은데 걸어 다니면서 녹음을 하니까 그 이어폰에서 무슨 딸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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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. 그래 지금 집에 와갖고 도저히 그거는 쓸 수가 없더라고요. 그건 제가 막 말했던 거를. 그래 할 수 없이 지금 제가 지금 제 영상 휴대폰으로 영상 보면서 이제 제가 입으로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눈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아예 잘 안, 초점이 안 맞다 보니까 잘 안, 안 보여요 지금. 참, 나, 저도 이제 늙어, 늙어가니까 참, 아이고 선배님들 죄송합니다. 제가 괜히 또 선배님들 앞에서 나이 이야기하면 안 되지요. 앉아 나이 오십다섯 뭉기 무슨, 예, 안경 끼니까 또, 돋보기 끼니까 좀 낫다. <laughs> 돋보기 끼니까 잘 보입니다. 아이고, 야, 막 연기 벌벌 나고 좋네. 아, 진작 끼고 할 건데, 씨. 아, 그렇다 또 치우고 또 할라 또 그것도 일이고 막, 아, 요번만 좀 미안하면, 요번만 좀 양해를 구할게요. 아씨, 미치겠네. 진작 돋보기 낄 낀데.
예, 이제 늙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맨날 형님들도 그랬지요. 예, 저보다 나이 많은 형님들, 예? 형님들도 맨날 청춘인 줄 알았지요. 예? <laughs> 한마디 해보이소. 그래도 가는 건 내가 먼저 갈지 뭐 형님들이 먼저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. 태어나기는 먼저 태어나도. 참, 아유, 같이 늙어갑시다. 어쩌겠습니까? 그러니까 막 나이 먹으면 완전 막 같이 반말도 하고 같이 그래 늙어가면 재밌습니다, 형님들. 다음에 또 한잔 아, 만나갖고 한잔 해갖고 만나는 게 아니고 만나갖고 한잔 합시다. <laughs> 형님도 어쩌든가 오래오래 살고 죽, 빨리 죽지 말고. 그래야 저하고 요 손잡고 요 구포시장 와갖고 국밥 한 그릇 하고 할 거 아닙니까? 그지야. 어쩌든가 형님들 건강하게 잘 몸 관리 잘 하시갖고 저하고 손잡고 요 국밥 한 그릇 물어 오시다. 아따 맛있겠다. 돼지 껍데기다 저거는. 그지야. 돼지 껍데기고 요는 국밥이더고요. 어. 국밥 해갖고 아따, 시장은 시장이다. 요는 튀김집이고. 저는 그 저 튀김 중에서는 저는 오징어 튀김을 참 좋아합니다. 예, 오징어 튀김이 참 맛있더라고요. 김밥도 옛날 저 어릴 때만 해도 서면 가면 일곱 줄에 천 원씩 팔았는데, 그 부전시장 가면 옛날 제가 서면에서 포장마차를 했었거든요. 그때 부전시장 가면 일곱 줄에 천 원짜리를 떼가 와가지고 한 줄에 오백 원씩 팔고 그랬어요. 자따 생선. 구포시장도 꽤 큽니다. 다음에 이 이제 구포시장이 뭐가 있냐면은 구포장날하고 시장, 이게 시장이야 뭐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시장이지만은 구포장을 또 같이 하면 또 할매들하고 온 동네 그 주변 시골에서 앉아 할매들 그 나물 뜯어갖고 오는 그 저, 저 야채 같은 거, 어, 막 온단 말입니다. 그러면 또 엄청 북적거려요. 거기에 이제 구포장은 삼팔장이거든. 그게 뭐 다 알겠지만 혹시 또 젊은 사람들 모르는 사람 볼까 싶어갖고 삼팔장이 뭐냐면은 삼 일, 팔 일, 십삼 일, 십팔 일, 이십삼 일, 이십팔 일 이런 식으로 날짜 숫자에 삼하고 팔이 들어가는 날에는 장이 있습니다. 음, 젊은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실런가 싶어서 또 제가 그래 한마디 합니다. 그 이제 삼팔장에 대하고 서고, 또 부산에 그 저, 저 노포동 가면 노포장이 있어요. 그거는 이칠장입니다. 이일하고 칠일 날 있었는데, 어, 제가 요번 십칠 일, 오늘이 며칠인가 모르겠네. 하여튼 노포장도, 그 노포장은 어디냐면 노포종합터미널 아시죠? 버스, 시외버스 터미널. 서울 가고 막 가는 버스 터미널 있잖아. 노포 전철 종점입니다. 그가.
그 바로 길 건너편에서 노포장이 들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이칠장이니까 이일하고 칠일 날 붙은 날은 노포장을 하니까. 근데 사실 노포장은 딱히 조그만해요. 아주 손바닥만 하기 때문에 크게 볼 건 없는데, 그래도 한번 제가 그 노포장도 한번 돌아보러 갈 겁니다. 가고 또 요래 우리 저 영상 같은 거 이래 보다 보면은 한 번씩 와 영상에 가로로 어 검은 줄 같은 게 이래 쭉쭉쭉쭉 끄이는 게 한 번씩 나오죠. 그거는 왜 그러면 영상을 제가 촬영을 잘못한 게 아니고 형광등이 파장이 앉아 옛날 우리 어릴 때와 형광등 있지 않습니까? 형광등 같은 게 이제 달려 있는 집에는 그런 줄이 갑니다. 왜 파장 때문에. 형광등은 파장 때문에 그런 이제 영상을 찍으면 오른쪽으로 이제 선 같은 게 삼색선 같은 게 이제 끄이는 경향이 있고, 엘이디 등도 등은 안 끄여야 정상인데 엘이디 등, 엘이디 등 밑에 가도 그런 어 가로로 줄 같은 게 끄이는 거는 그건 엘이디 등이 별로 안 좋은 겁니다. 그래도 파장이 나온다는 소리예요. 그러니까 엘이디 등, 말은 엘이디 등인데 딱 썩 안 좋은 엘이디 등이다. 그래 아시면 됩니다. 정말 좋은 엘이디 등은 영상을 찍어도 가로로 줄이 안 가요. 그 조명 밑에서는. 저, 이거는 또 생선 어물전 가게네, 그지요. 그, 그, 저, 이게, 뭐, 요새 캐나다 구독자님은 뭐 잘 계시는가, 뭐 잘 보시는가 모르는데, 그분은 항상 보면은 이제 우리 재래시장을 참 좋아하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해외에 나가서 살다 보시, 보니까 그 우리나라의 옛날 전통시장이 이게 참 그리운가, 그리우셨는가 보더라고. 뭐 다른 것보다는 무조건 하고 <laughs> 이 전통시장, 재래시장, 시장 보여주면 무조건 좋다고 막 그렇게 하시거든요. 그 캐나다 어, 교민 구독자님께서는. 지금 제가 알고 있기로 미국 구독자님이 남성분이 한 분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캐나다 구독자님 한 분 계시고, 그 다음에 일본에 이제 구독자님이 저 부부가 두 분이 이래 이제 교민이 네 분이 계신, 아, 삼 개국에 네 분이 계십니다. 그 뭐 아직 계시면 <laughs> 그렇게 있는 거고, 또 뭐 중간에 또 구독 취소하고 나가셨을 수도 있고요. 예. 그런데 이제 이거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에 관해서 이제 이래저래 좀 알아보니까 그 또 그런 게 희한한 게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 뭐 왜 그런지는 제가 까먹었는데 뭐 인구수 때문인가? 하여튼 아마 그래서 그런가 모르겠는데, 한국에서 클릭하면 일 클릭당 일 원, 일 원입니다. 일 원. 조회수 한 개당 일 원이고, 외국에서 클릭을 하면은 조회수 일당 이 원이 올라갑니다. 근데 조회수라는 거는 한 영상당 한 아이디는 한 개밖에 안 치줍니다. 아무리 내를 도와주려고 한 분이 뭐 자기 그 자기 그 그걸 해갖고 열 번을 조회를 해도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조회수가 삼십이 되든 사십이 되든 막 그건 한 번밖에 안 치는 거고, 그리고 일, 일 조회당 한 명당 일 원입니다. 일 원. 그러면 계산해 보면 대충 답 나옵니다. 그 영상 한 개가 조회수가 얼마고, 만약에 조회수가 백 회면은 백 원 버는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또 한 바퀴 또 삥 돌다 보니까 요가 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 전철역 쪽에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. 아까 저는 그쪽은 반대쪽으로 올라간 데고, 요는 이제 전철역에서 내리자 말자 바로 전철역 입구에서 이제 올라가는 구포시장 요 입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쪽으로 아까 저쪽으로 아까 이제 한번 돌아보다가 제가 이 길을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 끝, 저 끝에 그 저 길 저 안쪽에가 옛날에 그, 예, 저 안쪽에 그거였습니다. 개 도살장. 저 라인은 양옆으로 전부 개입니다. 개, 개, 고양이 막 그런 거. 그와 개 창살이 쉐리 막 그 잡으려고 앉아. 아이고 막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. 그 지금도 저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돌아 저 영상 개 도살장 해갖고 한번 찍었는데, 그 지금도 그 가면요, 그 꾸링내 억수로 납니다. 한 군데 그 지금 다 뜯어 부수고 지금 포크레인하고 막 그 개도살장 그 개, 개장사든 그런 가게들은 싹 다 갈아엎어갖고 지금 새로 완전 리모델링 한다고 다 박살내고 새로 만들던데, 그래도 그 옆에 지나가다 보니까 어떤 한, 한 집에서는 막 개 그 누린내 있지요. 엄청나게 납디다. 저거 부순 지가 지금 횟수로 이 년이 다 돼 가는데 아직도 그 부근에서는 개 누린내가 아직도 나더라니까요. 참 저거를 그 부산시에서 엄청 노력했습니다. 저 개도살장 저거 없앨라고. 그 자기들도 생계가 달린 문제인데 그 때려치하라는 그 때려치울 수가 있습니까? 먹고 살아야 되는데. 그래서 이제 부산시에서 그걸 굉장히 이제 막 대화하고 막 계속 노력을 해갖고 이제 뭐 새로운 직업을 할 수 있게끔 교육도 시켜주고 돈도 보상도 해주고 또 아주 저금리로 대출도 내주고 여러 가지 막 서로 막 시민들도 맨날 가서 데모하고 그래서 그래서 어쩌지 하고 이제 합의를 봐갖고 다 철거하는 쪽으로 천만다행으로 잘 됐어요.
아마 대한민국에서 모란시장 게, 그 개고기집하고 부산의 구포시장 개고기집이 아마 전국에서 제일 클 깁니다. 물론 이제 모란시장이 제일 크죠. 모란시장은 뭐 제일 크죠. 서울, 서울 경기도니까. 아마 그 다음으로 구포시장 개도살장저가 두 번째로 아마 컸을 겁니다. 저는 그, 그건 안 가봤어요. 모란시장 도살장은 안 가봤는데, 음, 어제 아래 또 뉴스 보니까 꽃을 보니까 생각나네. 지금 작년 크리스마스야 졸업식이야 입학식이야 지금 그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꽃농사인 사람들이 꽃을 팔 데가 없어가지고, 그러고 지금 갑자기 또 추우니까 난방을 떼면 난방비가 엄청나게 들어간다니까. 그래갖고 어제 아래 그 저, 저 꽃농사 짓는 사람들이 꽃을 전부 다 불태웁디다. 다 또 그거 보고 또 마음이 우쩌리 아픈 거. 그 아니 아버지가 꽃장, 꽃농사를 해갖고 좀 잘 되니까 또 아들도 앉아 또 따로 빚을 내갖고 농, 농협에다가 이제 빚을 내갖고 같이 이제 차린 거예요. 꽃농사 하회 농장을. 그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둘이 다 막 쫄딱 망해갖고 지금 뭐 중리사냐고 있고. 참, 이 코로나가 참 사람 여러 잡습니다. 그래 꽃, 저 꽃농사 안, 안 되니까 거다가 또 다 꽃을 갖다가 쉐리 갈아엎어 갖고는 거다가 또 뭐 감, 하여튼 야채 같은 거 채소 심고 그런 거 막 하고 그러더라고요. 그 지금 막, 막 하여튼 온 세상이 난린 것 같아요, 보면. 그래야 또 되는 집은 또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것으로 구포시장 편 좀 빈대 안 맞았습니다. 지금 제가 이거 현장에서 바로 녹음을 한 게 아니고 집에 와갖고 지금 영상 보면서 녹음을 하다 보니까 현실 감각이 많이 좀 무딥니다. 예, 좀 용서를 해주시고, 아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자, 혼을 키우자. 이야! 아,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